몇 개가 떼어져 있는 거야 채팅이? 이거 지워버려 그냥 내려놔. 얘뭐 인사하고 있는 거지 지금? 얘뭐뭐 뭐 나한테 뭐라 뭐라 샬라샬라 하고 있는 거지? 남순오빠 왔어요. 남수오빠 안녕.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남순님 팬분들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제크님께서 한계로 핑크라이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서포터가 입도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아니, 아니. 어, 향이. 오빠야, 괜찮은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님로핑라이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크리스마스. 이거 게스트 섭외하려고 오신 거. 그, 그, 크리스마스. 아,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지금 게스트를 섭외해. 지금, 오늘 같은 날. 잘잘잘 하지. 하지. 남신아 남신아, 띠로리님께서 네개선는 고맙습니다. 정우님께서 3 개로 팽클러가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목소리> 우리 남순님 팬분들 오셨으니까 춤한 개, 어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춤한개 음, 보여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역시 역시 그 역시 오셨으니까 밑대로님께서 네 개로 핑클러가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향이가 또뭐 보냈다는데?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향이 가뭘또 보다. 김치 아누, 말고 또뭐 보냈다 그랬던데. 여러분, 안녕. 그~ 댄스 한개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남순 오빠, 그~ 중간에 그~ 뭐지? 끄지 말고 다들 키보드 인정해 주시고요. 전 조금 좀, 좀 섹시하니까. 섹시하니까. 일단 어~ 어~, 야, 어 다들 하이. 빵빵하이왜 이렇게 뻔뻔하니? 렌즈를 사용하신다면 스킵하지 음. 야, 스킵해, 스킵 하지 마세요. 야, 스킵 했네. 매일 깨끗이 관리. 렌즈를 사용하는데 스킵 할 거예요. 오, 오, 야, 오! 아, 형, 몸매와 얼굴은 진짜 상타치야, 근데. 춤이 개. 아, 씨. 자, 몸매가 아깝다. 얼굴이랑 몸매가 아깝다, 진짜. 와. 아, 내가 이 얼굴과 몸매 가지고 있으면 내가 역, 역김 이 역김 역힘 탐먹었을 텐데, 와. 아. 아하. 오야 브라보 야 브라보 오 괜찮, 괜찮, 괜찮 몸매랑 얼굴은 참, 참 좋아 진짜 오, 내가 더잘 추겠어 씨 나는 나 웨이브는 돼 그래도 <laughs> 아 대박. <laughs> 아. 사랑합니다 여러분 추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고마워 그냥 온 건데 <laughs> 가 주셔주고, Merry c h r 선생님께서 네 개로 팽그라를 넣어주고 했습니다. 고마워, 그냥 온 건데. 인사, 엄마, 인사. 축복이 쳐주고, 아, 귀엽어. 아이가 선물을 너무 많이 줘가지고 여러분 즐거웠으면은 다행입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일단 선물을 내가 못해, 못해, 못해. 별풍선이라도 이렇게 좀. 아, 안줄다안줄때 있는데 산책을 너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빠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점점 이뻐지네. 오빠 <laughs> 화이팅. 화이팅! 오빠 화이팅! 다들 고마워요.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점점 이뻐지네. 아, 어, 영혼 1도 없네. 오빠 <laughs> <아빠> 고마워. <laughs> 영혼이 1도 없는 게티 났어, 얘들아? 티가 나? 그래?